동남아 일, 이 부에 이어 오리엔테이션으로는 마지막인 삼 부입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동남아는 대륙권과 해양권으로 나눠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배경과 양상이 무척 다릅니다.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의 대륙권은 서로 간에 직접 국경을 맞대고 있어서 전쟁이 잦은 편이었습니다. 반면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동티모르, 브루나이, 필리핀의 해양권은 모두 섬나라라 바다라는 건너기 힘든 장벽이 있습니다. 섬이 무려 이만 개가 훨씬 넘습니다. 아무래도 대륙권에 비해선 전쟁이 적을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또 대륙권은 모두 같은 불교 문화지만 해양권은 불교, 가톨릭, 이슬람이 혼재해 종교적 갈등의 여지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주요한 특징과 차이는 민족입니다. 대륙권은 나라마다 민족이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해양권은 중국계가 다수인 싱가포르를 제외하곤 멀리 떨어진 필리핀까지 모두 말레이계가 다수입니다. 하지만 싸우는 건 똑같습니다. 대륙권은 달라서 싸우고 해양권은 닮아서 싸웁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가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입니다. 형제 사이나 다름없는 이 두 나라의 충돌이 동남아 해양권에서 벌어지는 갈등의 핵심이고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이 둘은 원래 같은 나라였습니다. 칠에서 십사 세기 사이엔 모두 스리위자야 제국이었는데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이 열렸던 팔렘방이 그 수도였습니다. 스리위자야는 인도 남부의 촐라 제국에게 멸망했습니다. 그 후 군소 왕국이 난립했음에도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영토 구분은 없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인도네시아는 늘 형의 위치였습니다. 팔렘방이 현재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섬에 있는 데다 이 시기 즈음에 인도네시아인들이 대거 말레이 반도로 건너가 말레이계를 이루어서입니다. 그래서 두 나라는 언어적으로도 거의 비슷해 의사소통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십육 세기 이후 서구 열강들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사이엔 말라카 해협이라는 좁은 해로가 있습니다. 동남아와 중국으로 가기 위해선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요충지 중에 요충지죠. 서구 열강들이라면 누구나 탐낼 곳이라 이들 간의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그 결과 영국은 말레이시아를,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를 손에 넣게 됐죠. 이후 이 나라들은 수백 년간 식민지라는 동병상련을 겪다가 이십 세기 중반이 되어서야 독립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먼저 독립한 인도네시아는 말레이시아와 다시 하나 되는 그레이터 인도네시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를 지배하던 영국의 방해로 무산되죠. 구실은 인도네시아 지배층이 공산주의자들과 가깝게 지낸다는 것이었지만 사실은 말레이시아에 대한 영향력을 계속 유지하고 싶었던 거죠.
인도네시아의 독립이 네덜란드와 사 년의 전쟁을 치러야 할 만큼 처절했던 반면 말레이시아는 영국과 협상을 통해 무혈 독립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 대한 인식이 나쁘지 않았고 말레이시아 지배층의 야망도 더해졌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순탄할 리 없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는 곧 전쟁에 돌입했고 영국은 물론 호주, 뉴질랜드까지 군대를 보내준 덕에 말레이시아는 따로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인명이 희생되면서 형제였던 두 나라는 감정의 골이 깊어지게 됐죠. 이후 양국은 사사건건 맞서면서 몇 차례나 군사 충돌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들 간의 가장 흔한 갈등이 원조 전쟁입니다. 춤과 음식, 전통의상, 염색 방식, 문자 등을 두고 원래 누구 것이냐는 것입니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는 모두 다인종 국가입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는 무려 만 칠천여 개의 섬에 나눠 살고 있습니다. 하나의 국가로서 정체성을 갖기가 무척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때문에 이들 나라는 오랜 전통을 가진 하나의 문화 속에 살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원조 쟁탈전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국가 간엔 영토 분쟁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개는 영국의 식민 영토와 네덜란드의 식민 영토로 나눠 독립하다 보니 생긴 부작용들입니다. 영국과 네덜란드가 이 두 나라의 문화적, 지리적 유산을 고려하지 않은 채 제멋대로 국경을 그어서입니다. 게다가 두 나라 사이엔 여전히 소유권이 불확실한 작은 섬들이 있습니다. 석유 매장지가 새로 드러날 때마다 이런 섬들은 두 나라가 폭발하는 뇌관이 되곤 합니다. 무엇보다 감정적으로 대립하게 만드는 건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말라카 해협이라는 지리적 이점에 영국의 지원을 업으면서 독립 후 꽤 탄탄한 경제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그 결과 일 인당 gdp 만 이천 달러의 중진국 수준의 경제력을 갖췄습니다. 국가 지디피에선 물론 인도네시아가 세 배 이상 앞섭니다. 하지만 이는 말레이시아보다 여덟 배가 넘는 이억 팔천만 명이나 되는 인구발입니다. 일 인당으로 따져선 오천 달러도 안 되죠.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 대거 인도네시아인들이 말레이시아로 건너가 험한 일을 해왔습니다. 한때 인도네시아 노동자가 이백만 명이 넘어섰고 말레이시아는 불법 체류자들을 가차없이 채찍으로 다스려 양국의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기도 했습니다. 이젠 경제적 격차로 형과 아우의 위치조차 뒤바뀌어 인도네시아로선 정말 자존심이 말이 아닙니다. 뒤늦은 인도네시아의 경제 성장이 최근 궤도에 오른 듯하니 잃어버린 형의 위엄을 되찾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이런 연유로 대륙권에서 태국과 베트남의 축구가 그렇듯 해안권에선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축구가 전쟁입니다. 또 인도네시아는 말레이시아 외에도 호주를 포함한 인근의 모든 나라와 영토 분쟁 중입니다. 경계가 모호한 섬들이 인도네시아 주변으로 너무 많아서입니다. 말레이시아도 인도네시아 외에 태국과 국경 분쟁을 겪고 있습니다. 태국이 이슬람을 믿는 말레이계가 다수인 지역을 오래전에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나라는 경제적으로도 경쟁이 심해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는 오랜 견원지간이지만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중국계가 경제를 독점하는 것을 견제해 이들을 국도 끝의 섬에 몰아넣고 연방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억지로 독립한 싱가포르는 이후 경제적으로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독립 과정에서 벌어진 앙금을 씻어내긴 어렵습니다. 이 두 나라는 충돌할 만한 이슈들이 여럿이지만 관계 악화를 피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싱가포르의 돈이 필요하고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의 땅과 노동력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는 사실 동남아의 이단아입니다. 국부인 리콴유가 천구백오십구 년 자치정부 수반으로 취임할 당시 사백 달러이던 일 인당 지디피가 지금은 무려 팔만 삼천 달러입니다. 동남아에서 압도적인 경제를 가진 싱가포르는 역내에선 좀 초월적인 존재입니다. 다만 자신의 경제에 해가 되지 않도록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가 충돌할 때마다 단골 중재자로 나서는 등 역내 갈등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브루나이는 동남아의 이질적인 존재입니다. 한때 보르네오 섬 전체와 필리핀 일부를 갖고 있던 브루나이는 영국에게 대부분 땅을 떼어주고 섬 한 귀퉁이에 살아남았습니다. 생존이 위태롭던 경기도 절반만한 이 작은 왕국은 이십 세기 초에 석유가 터지면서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 판돈으로 브루나이 왕은 사천여 대의 슈퍼카와 백여 명의 전속정비사, 수백 대의 자가용 비행기로 사치를 마음껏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동 국가들과 달리 국민에게도 지상낙원에 버금가는 복지를 누리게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만 명의 브루나이 국민은 세금은커녕 국왕으로부터 용돈을 받고 대학과 유학까지 무상이며 병원 치료도 일 년에 우리 돈으로 팔백만 원이 아니라 단돈 팔백 원만 내면 됩니다. 나이 들면 넉넉한 연금도 주니 노후 걱정도 없습니다. 대신 죄를 짓는 순간 낙원이 한순간에 지옥으로 변하니 늘 조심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슬람 국가인 브루나이는 율법인 샤리아를 곧이곧대로 적용합니다. 죄질에 따라 정말 뼈가 으스러지도록 태형을 가하고 물건을 훔치면 정말 손을 자르며 간통하다 걸리면 정말 죽을 때까지 돌팔매질을 하는 나라가 브루나이입니다. 브루나이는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는 대개 무난한 관계입니다.
이중 싱가포르와는 아주 각별해 거의 형제처럼 지냅니다. 싱가포르가 가장 어려웠던 시절 브루나이가 크게 경제적으로 도왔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동쪽 끝의 동티모르는 동남아는 물론 아시아를 통틀어 가장 작은 나라입니다. 완전 독립한 지가 이제 이십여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동남아에서 존재감 과시는커녕 아직 생존을 걱정해야 할 처지입니다. 독립을 위해 무려 오백 년을 싸워온 나라지만 냉혹한 국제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여전히 염려의 눈길로 볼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싱가포르가 동남아의 이단아라면 필리핀은 동남아의 이방인입니다. 필리핀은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섬으로 뿔뿔이 흩어져 고립되어 살다 보니 필리핀은 오랫동안 국가라는 개념도 국민이라는 인식도 없었습니다. 기록도 십육 세기 스페인의 식민지가 되면서부터라 동남아와 공유하는 역사적 경험도 없습니다. 수백 년간 대거 혼혈이 이루어지면서 생김새도 동남아인들과 제법 다릅니다. 종교도 불교와 이슬람이 다수인 여타 동남아와 달리 가톨릭입니다. 이런 이유로 필리핀 사람들은 동남아와 거의 동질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게다가 다수의 말레이계가 아닌 소수의 유로 중국계 혼혈이 상류층을 이루면서 필리핀은 동남아와 사실상 따로 노는 존재입니다. 이제 동남아를 이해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은 마쳐야겠습니다. 배경으로 이 정도만 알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각론으로 들어가 한 달에 한두 번씩 동남아의 주요 주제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